Take off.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, please check it on the map.
이야, 간만에 날리니까 이게 기분이 새롭습니다. 이거 이 드론 면허가 완전히 안방 면허가 될 뻔했어요. 안방 면허는 아니지. 아, 장롱 면허. 아, 장롱 면허란 말, 단어도 생각이 안 납니다. 이제 잠깐만요. 이게 지금 보시면 요쪽, 요쪽으로 가시면 지금 바다가 보여야 되는데 바다가 안 보입니다. 부시그리 해갖고. 좋다, 좋아. 자, 고도를 좀 높일까요? 아, 이 도로 바로 옆이라는 거 차 소리가 엄청나네. 자, 고도를 조금 높여 봅시다. 좀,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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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갑시다. 이제 앞으로 쭉 카메라를 약간 고개를 약간 숙여 갖고. 와, 이거 지금 한 거의 한 오백 미터 가는데도 소리가 와 하고 들립니다. 이게. 와, 첩첩산중이야, 첩첩산중이야. 오, 한 이 킬로미터 보내볼까요? 지금 한 일 킬로미터도 못 갔는데 지금 한 칠백 미터 거의 가겠습니다. 지금 밑에. 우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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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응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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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저 꼭대기 밭, 산에 그 밭에 있는 거 봐봐요. 저 밖까지만 갔다 옵시다. 저 밖까지. 이 너무 속도를 내면 이 지금 오늘 같이 지금 오늘 이십 도가 넘고 이러잖아요. 좀 힘쓰면 용을 쓰면 모터가 닳아요. 그래 너무 힘쓰면 또 안 돼. 이야, 저 밭에 가면 뭐 농사 짓는 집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좋았어. 지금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갔습니다. 야, 이 봐봐요. 이 첩첩산중에 밑에 골짜기 골짜기 집이, 집이 있는 거 봐봐요. 이야, 지난번에 내가 갔던 데인가? 오, 좋았어. 머네. 오, 야.
저 꼭대기, 저 꼭대기만 한, 해발 한 천, 천은 넘을 것 같은데. 천은 넘을 거예요, 이게. 좋구나. 엄청, 오, 지금 거의 한 이 킬로미터 갔습니다. 지금 천구백오십, 시속 한 오십 킬로미터 나오고 있어요. 산중에 저게 뭐 약간만 밋밋하면 산에 불이 질러갖고 예전에 화전해갖고 저렇게 사람들이 살았단 말이에요. 제 할아버지 때도 그랬어요. 육백 태백, 그 태백 삼척 육백산에다가 그쪽에 농사를 지으실 때 화전했다는 얘기는 없고 그쪽에 그냥 사셨대요. 그냥 아마 그 화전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었겠죠. 이야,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가는데도 아직도 가고 있어. 지금 사 분, 사 분 달려가고 있습니다. 거의 한 이 점 육 킬로미터, 이 점 칠 킬로미터 다가오고 있습니다. 아까 한 이 킬로미터만 간다 그랬는데. 이야, 멀다 멀어. 거의 한 삼 킬로미터 가도 못 겠, 멀겠구나. 이야. 어? 그래도 이 직선거리라 갖고 제가 지금 줌을 당겨 놓은 상태이긴 하지만 지금 삼 킬로미터 좀 넘었습니다. 오유, 홈포인트,
Battery level is low. The aircraft will go to the home point. Go home.
아, Return to, 이거 배터리가 이게, 아, 곱 들어와야 돼, 곱 들어와야 돼. 큰일 났습니다, 이거. 야, 이게 딴 데 구경도 못 하고, 이거. 자, 지금 곱 돌아오고 있습니다, 이게. 이 배터리 오래, 그, 오래돼 놓으니까 이게 용을 오래 버티지 못해요. 야, 좀 더 뭐 가갖고 뭐 좀 볼라 그랬더만. 예? 뭐를 좀 볼라 그랬더만. 볼 여유를 안 주네. 아, 이 프로펠러가 열심히 돌고 있어요. 응? 기가 막히게 돌고 있네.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빨리 와야 돼요. 와우, 홈 포인트 지금 십이 분 정도 비행할 시간이 남아있다고 그러는데, 아, 홈포인트까지 이제 여유가 조금 남고 있어요. 여기 지금 그 위에 보면 포지션이란 글자 바로 아래 보면 H가 있잖아요. 그 뒤에 비행 가능 시간, 그하고 녹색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얘가 조금 여유가 있는 겁니다. 배터리가. 오다가 배터리 끄면 방전되면 어떡하냐? 그냥 주저앉습니다. 얘가. 아무데나 주저앉아요. 추락할 수는 없으니까. 이야, 지금 한 천팔백 남았습니다. 시속 오십 킬로미터. 오, 씨. 약간 이 화면이 delay가, 아까 이 그 조종기로 쓰는 폰이 씨피유 과열, 과열이 뭐 어쩌고 저쩌고 메시지 뜨디만은 그 때문에 그런가 봐요. 약간 delay가 생기는 것 같아. 오, 뜨끈뜨끈하네. 오씨, 큰일 났네. 배터리가 문제가 아니고 조종기가 문제인 것 같아. 이러다가 조종기로 쓰는 휴대폰의 문제 같습니다. 이야, 이거 봐. 뭐야, 카메라가 안 움직이노? 큰일 났네. 얘가 오긴 오는 것 같은데 폰이, 아, 폰, 폰이 지금 delay가 엄청 심해져 버렸습니다. 이거 지랄났네, 지랄났어. 영상 제대로 보이나 모르겠네. 지금 오는 방향은 맞아요. 자, 여기 오른쪽에 버튼은 스틱을 딸깍딸깍 하면서, 자, 지금 한 칠백 거리 남았습니다. 야, 오늘 드론 조종하다가 이렇게, 이렇게 버벅대는 것도 처음일세. 아, 한 오백 정도 남았는데. 부지런히 달려오고 있습니다. 부지런히. 좀 사백. 자, 소리 들려요? 자, 시야에 딱 들어올 것 같은데. 곧. 오, 까마귀 왔다. 아, 저 왔어요. 자, 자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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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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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너무 지나치기 전에 하강하고 있어요. 지금 폰이 지금 열이 받아가지고 뜨끈뜨끈해요. 자, 이 휴대폰이 뻗어버리겠네, 이거. 어? 뭔 소리야? 지금 배수로에서 뭔 소리가 났습니다. 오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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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자, 뒤로 와갖고 이 전기줄을 넘은 거 넘어와야 돼, 전부들을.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아우, 착륙하겠습니다. 자, 약간 이리 와갖고. 자, 시청 감사합니다.
Landing.